비염은 어떻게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비염과 축농증을 치료하려면 염증으로 손상된 점막을 회복시켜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비안 한의원에서 코 속의 점막을 직접적으로 재생시키기 위하여 비수술 비강 확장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 한의원의 이나현 원장입니다. 대부분의 비염 환자분들은 환절기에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자주 느끼곤 하시는데요. 특히 봄철은 꽃가루와 미세먼지 등 다양한 환경적인 변화로 인하여 환자분들의 불편감이 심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계절에 따라 환경에 따라 호악을 반복하는 비염은 어떻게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코 안쪽의 비강은 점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런데 폐 기능이 떨어지고 외부의 유해물질이 대처하는 면역 반응이 저하되면 이 점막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점막이 과하게 분비되면서 콧물이 나고 부어서 코막힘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붓고 예민해진 점막으로 재채기나 코 가려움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비염이 만성화되면 오히려 점막이 위축되어 건조하고 분비물이 점막을 자극해서 후비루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렇듯 비염과 축농증을 치료하려면 염증으로 손상된 점막을 회복시켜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특히 코막힘이 심한 경우에는 입으로 구강호흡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외부의 유해물질이 코 점막에서 한번 걸러지지 못하기 때문에 목점막이 더욱 예민해지고 감기에도 잘 걸리게 됩니다. 성장기에 구강호흡을 오래 하게 되면 구강 구조도 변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입이 아닌 코로만 숨을 쉬는 호흡 구조를 만들고 반복되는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하된 폐기능 자체를 활성시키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비안 한의원에서 코 속의 점막을 직접적으로 재생시키기 위하여 비수술 비강 확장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비수술 비강 확장술은 점막 재생 약침을 이용한 5대 숨길 내시경 심부 점막 치료법, 공기압을 이용한 직접적인 비강 교정법, 비강 내의 물혹 제거 및 석션 치료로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심부 점막 치료법이란 코 숨길의 점막을 하비갑개, 중비갑개, 상비갑개, 인두점막, 후두점막 5대 부위로 나누어 점막에 직접적으로 침을 놓아서 5대 숨길을 뚫어주고 점막 재생을 도와주는 약침 치료를 통해 전체적인 점막을 회복시켜주는 치료입니다. 공기압 비강 교정법은 비강 내에 공기압을 주입하여서 비강 확장을 시켜주고 휘어진 코의 교정에서 도움이 되는 두개 천골 추나의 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비강의 공간을 직접적으로 확장시켜주고 코 속의 깊은 곳까지 자극하며 점막 재생을 도와주고 코 속에 고여있는 농과 물혹 등을 제거하는 과정을 통해서 코로만 숨을 쉬는 호흡 구조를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다만 스테로이드나 항생제 없이 치료하고 한 번의 치료로 재생되는 점막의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1회의 치료만으론 코 속의 모든 점막을 재생시킬 수는 없습니다. 환자분의 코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개 20번에서 30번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초반에는 치료를 받고 나면 그 직후 혹은 반나절 정도 코가 시원하다고 말씀을 하는데, 이렇게 여러 번 치료를 반복하면 점점 점막이 회복되어서 그 기간이 길어지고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코는 비강, 인두, 후두를 거쳐 폐와 연결되는 첫 번째 관문으로 폐 기능이 약할 경우에 폐의 순환과 재생력이 떨어짐과 동시에 폐와 연결된 코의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직접적인 비강 점막 재생을 더불어 폐 기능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으로 환자분들의 맥에 맞게 폐맥을 강화시키는 활비탕을 처방하게 됩니다. 폐 기능이 살아나야 점막을 회복하는 자체가 좋아지고 재발을 방지할 수 있게 되는데요. 또 생활에서도 점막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자극 요인에 최대한 노출되지 않고 점막을 건조하지 않게 유지해야 하고, 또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지 않으면서 점막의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성분으로 이루어진 비강 스프레이를 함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비안 한의원만의 비염 치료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랫동안 비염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치료 후에 코로 숨쉬는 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하시면서 정말 시원하다라고 하실 때 정말 보람되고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로 숨쉬는 행복을 되찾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